여러분의 사랑과 관심이 만드는 베스트 차트 50, 앞으로도 꾸준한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31위부터 50위까지의 곡들을 무대에서 만나겠습니다.
네. 31위부터 50위까지의 곡 중에 이번 곡은 어느 분의 곡인 거지요?
네, 이분은 말이죠.
네.
월남전 고엽제 국가유공자십니다.
아.
고향은 조치원읍 현 세종시가 고향이신데 1961년 20세 때 KBS 농어촌 순회 공개방송 노래자랑에서 황성예토를 불러서 최우수상을 받으신 분입니다.
와. 53년 만인 2014년도 KBS 전국 노래자랑 연말 결선에서요.
네.
서울시 편에서 1등을 했고요.
오.
서울시 대표로 KBS 전국 노래자랑 연말 결선에 진출을 해서 리허설 중에
네네.
사회자 송해 선생님이 1천만 서울 대표로 나온 것을 축하를 한다면서요.
오. 네.
노래키가 같으니 비 내리는 고모령을 함께 불러보자고 해서 화제가 됐던 그런 분입니다.
오. <laughs> 그래요.
네.
그래서 오늘은 말이죠. 본인이 직접 작사 작곡한 5집 앨범곡에 나는 청춘 세대다 부르시겠다고 합니다.
함께 감상하시죠. 뮤직 스타트.
스타트.
유성호가 부릅니다. 나는 청춘 세대다.
짠짠짠 짠짠짜라짠짠짠. 나는 청춘세대다. 여유가 있고 시간이 많은 행복한 세대. 좋은 친구 만나 맛집을 찾아 술 한잔 마시면서 옛날 이야기, 경치 좋은 명소를 찾아 여행을 다니는데 우리는 청춘이다.
행복한 청춘이란다. 짠짠짠 짠짠짜라짠 짠짠. 나는 청춘세대다. 건강을 지켜나가는 행복한 세대. 고향 친구 만나 맛집을 찾아 추억의 노래하며 옛날 이야기, 가보고 싶은 명소를 찾아 여행을 다니는데, 우리는 청춘이다. 행복한 청춘이란다. 짠짠짠 짠짠짜라짠 짠짠. 나는 청춘세대다. 오늘은 운동하는 날, 행복한 세대. 운동한 친구들과 맛집을 찾아 막걸리 한잔하며 건강 이야기. 언제나 당신과 나는 하늘과 실사인데, 우리는 청춘이다. 행복한 청춘이란다. 우리는 청춘이다. 행복한 청춘이란다.